왜 안 내려와? 에이, 쌈이다.
요즘 외국에서 이게 인기가 참 많다고 하더라고요.
재밌다.
와, 다 게임탑이네. 와, 감 잡았네. 잘하네, 이제.
캐릭터 많아?
한국에서 왔나 보다. 파닥파닥 잘 뛰네.
저 힘을 해보자. 누가 더 센지.
해보자.
여기 게임 뭐지?
복싱 글러브네. 때리는 건가 봐.
그런가? 이거 한 번 하면 2코인 필요해.
코인 어디서 바꾸지, 근데?
저쪽에 있다. 여기 쳐보고 싶었는데. 오빠 쳐봐. 오빠 얼마나 센지 궁금하다.
아, 이거 말고, 생각에 니는 저거 하면 재밌을 것 같다. 저 뭐 춤추는 거.
아니요, 나 이런 거 해보고 싶어.
한번 해보자, 나중에. 코인 바꿔오자, 코인.
여기 던지는 곳인데요.
재밌잖아. 저기서 바꾸나?
1불 바꾸면 되겠네. 4개 받을 수 있고.
5불 해야 되는 거야? 아닌가?
그렇게 할 필요 없는데.
그럼 2불 하자, 8개. 내 코인 좀 아쉬울걸, 3불?
몇 개 해요? 3불 너무 많이 쓰는데.
어?
다 해봤어요. 그냥 해보고 싶은 것만 하고 싶어.
그럼 2달러 해, 2달러. 8개, 코인 8개.
요, 라이당. 아, 5불 돼야 계좌 받아요. 5불 아래에 현금 없는데.
아, 그럼 5불 해야겠네. 어쩔 수 없네.
헐.
현금이 없어가지고 어떡하네.
아, 여기 그런 시스템 왜 만들었지? 일부러 많이 싸라고.
그런가 보다.
보통 요즘 사람들 다 계좌 쓰는데.
현금 안 들고 다니잖아.
사람들이
똑똑하구만.
아, 여기 계속 하고 싶게 되는 그런 거 있다.
아, 근데 20코인 좀 많다. <laughs> 어쩔 수 없지.
5불 써버렸어.
많다. 하고 싶은 거 해봐봐.
오빠 뭐 하고 싶은데?
나 모르겠다. 니네 하고 싶은 거 하자. 이거 하고 싶다며.
이거 먼저 해봐. 꽉 쳐봐. 고장나게 만들어봐. 두 개.
이거 그냥 때리는 거야.
에이, 코인 두 개 넣고 오빠 힘 얼마나 센지 보자.
글러브 안 낄래.
글러브. 에, 글러브 껐어야 된대.
낄래. 안 껴도 돼.
아니야.
안 껴도 된다니까.
그래?
한다.
어. 써야 더 센 거 알가?
아니다.
타임이 있잖아, 타임이. 못해. 아이, 쉣! 코인 두 개 없어졌어.
와, 한 번도 안 되나?
안 되지, 오빠.
안 되네.
해본 적 있어?
해봤지?
근데 왜 놓쳤어?
한국에서 이런 거 이렇게 시간 없었는데.
아까워.
아깝지? 너 해봐봐. 글러브 안 껴도 된다니까.
다칠까봐.
안 다친다. 우와. 1000.
천이었어. 한 번 더 칠래. 아, 이게 기분 좋구나.
그래?
스트레스 풀린다.
한 번 더 해봐.
시간 있다.
20초 주네.
갑니다.
어, 낮다.
아, 아까 더 셌어.
950점. 어.
아, 계속 하고 싶게 되네, 이거.
하면 돼. 코인 다 쓰겠다, 여기.
왜 안 내려와? 에이, 쌈이다.
좀 이상하네. 뭐라 해야겠다. 아, 내려왔다. 땡기니까 내려오네. 가자, 가자. 우와, 김민이 좀 치네. 어, 800점이다.
첫 번째 제일 셌어. 좀 더 해보게.
가라, 가라. 우와, 600점이다.
뺐다.
빗나갔다.
오, 뭐지? 왜지 계속 약해지는 거지? 한 번 더.
그래, 또 해봐.
아, 미쳐갔는데 나는 갑니다.
예.
왜 안 내려오지? 에이, 이상하다.
땡겨야 되나봐. 와, 와, 이번에 점수 높다.
와, 와, 1600. 1600 나왔어.
우와. 어, 50점까지.
그래, 이거지. 한 번 더.
그래, 한 번 더 해봐.
오빠 또 해봐.
어?
오빠 또 더 해봐. 하나, 둘, 셋.
와, 와, 이번에 소리 좀 차이졌다. 900점. 딴 것도 해봐봐. 이것만 하노.
그래, 딴 거 해봐야겠다.
손에서 냄새 안 나나?
힘 주는 게 스트레스 풀려가지고 좋았어.
아니, 저거 해봐봐. 김 저거 좋아할 것 같다. 요거, 요거.
춤 추는 거?
어, 꼬마에 한다.
빨리 한 거 보자.
아, 봐. 언제 하노? 안 하는데. 그거 해봐봐, 김미. 코인 2개.
이거 해본 적 없는데.
그거 하는 거지, 뭐. 나 어릴 때 해봤는데.
첫 게임이야.
잘, 어, 이거 이름 뭐더라? 기억이 안 나. 요즘 외국에서 이게 인기가 참 많다고 하더라고요. 같이 하는 거라고? 같이 하는 거 아니다. 음악 골라야 되나봐.
그냥 랜덤 할래. 엉클 카드.
시작. 오, 감 잡았다, 김미. 어, 잘한다. 어, 안 돼. 꼬마애도 하고 싶은 것 같아.
아!
화이팅, 화이팅.
네!
와.
몇 점 나왔노? 아, 재밌다.
한 번 더 해. 보자, 몇 점인데. 아, D다.
재밌다.
와. 아, 똑같은 노래야. 다른 노래 봐봐, 다른 노래. 다 케이팝이네.
이거?
어.
내가 아까 노멀 받았거든? 노멀도 어려운, 너무 어려운 거.
쉬운 거야, 쉬운 거. 재밌게. 처음이잖아. 와, 감 잡았네. 잘하네, 이제. 미스가 너무 많아. 아, 안 돼, 안 돼. 타이밍 잘 맞춰야지.
안 맞아.
가운데 밟아. 피가 없잖아. 피가 없어. 아, 이번에 점수 망했다.
아쉬워. 얼마 받지?
아, D야.
아까
김이 자꾸 여기 한다. 여기 이렇게. 가운데 이렇게 딱 밟아야 되는데.
알았다.
이제 코인 다 썼다.
마지막이야.
아, 아까 펀치 너무 많이 때렸다.
아, 운동 난다. 페퍼 많아?
한국에서 왔나 보다. 이거 시간이다, 시간. 빨리 선택해야 된다. 에? 어려운 거 한다고?
너무 어려운 걸로 해보려고. 어려운.
해봐봐, 그래, 해봐봐. 도전! 제일 어려운 건데. 와, 이건 너무 어려운 돈 너무 많은데. 파닥파닥 잘 뛰네.
와, 어려워. 아, 안 된다.
잘하네.
아, 힘들어.
많이 땀난다. 와, F다, F. 한 번 더 할래?
아니요.
왜 다른 것도 해봐봐. 힘들어?
힘들어.
알았다. 여러 가지 좀 해보면 좋을 텐데. 아니, 하는 거 보니까 재밌다. 한 번 더 해봐.
아니야.
여기 오토바이 이런 것도 해보고 재밌겠네.
아니요, 아니요.
한 번 더 해.
아니요.
아, 참.
가자. 다 놀았어요.
어디 가노, 이제?
아, 목말라.
너 마시자. 아, 니 재밌게 하는 거 보니까 너무 재밌다, 야. <laughs> 웃기다. 엄청 열심히 하네. 펀치 치는데 너무 많이 썼다, 코인을.
어.
말릴걸, 내가. 너무 재밌게 하길래.
욕심. 높은 점수 받고 싶어서.
잘했다. 다음에 또 오자.
만족.
대만족. 여기 카페 있나?
마트에 들어갈까?
어디 있는데, 마트?
여기. 그리고 앉을 곳에도 있잖아.
가자. 몰라, 기억 안 나는데.
덥다, 오빠.
덥지, 캄보디아인데.
앉을 데 있네.
아, 여기 그냥 앉아있어도 되나?
어.
근데 사람들 밖에 앉아있지, 저 사람들은.
몰라. 뭐 좀 사자.
카페 가자. 어디 카페 갈 데 많아.
좀 멀리 가야 되는데 여기 편하잖아. 이건
여기서 한 3시간 있으면 되나, 이제?
5시간.
5시간 기다려야 된다고, 여기서?
응.
아, 여기 생각해보니까 8시 반까지 못 기다리겠다. 어떻게 5시간 기다리노?
근데 3시, 4시 다 찼어. 버스든 밴이든 다 찼어. 남는 거는 5시 반 밴이야.
그거 타고 가면은 집에.
11시쯤에 도착.
그게 낫나?
자리 여기 6, 7 하면 될 것 같네. 딱 두 개 옆에. 뒤쪽은 너무 좁을 것 같아.
뒷자리 완전 지옥이지. 완전 좁지.
응. 그럼 가서 물어볼게.
찾아.
전에 예약된 거 취소해도 되는지.
아, 갔다 온나. 내 짐 지키고 있을게. 아니, 내 짐밖에 없네. 같이 할까?
야, 나 올게.
갔다 온나.
마술이다. 이거 하나만 뭐든 다 있어.
뭐가? 뭔 소리고? 스마트폰 말하나? 김미가 갑자기 오라고 해가지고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왜 갑자기 오라는 거지? 왜?
사표도 되는데 밴은 총 26불인데 한 버스 타고 가는 버스는 31불이잖아. 그럼 3불 차이야. 근데 그 3불은 안 줘요. 나 어떻게 할래?
어?
근데 5시 반 타고 그럼 11시쯤 도착하잖아. 근데 우리 8시 반 다음 버스 타고 가면은 1시 도착해요.
어.
출발하는 시간이 3시간 차인데 도착하는 시간은 2시간 차이야.
어. 어.
다음 버스 더 빨라.
그래?
그냥 더 기다리고 다음에 탈까? 아이고, 아파.
아, 그래. 자리 뺏겼다.
지금 4시 15분인데 출출해.
다 돼가네.
오늘 점심 가볍게 국수 먹어서 그렇다.
초콜릿 먹고 싶다.
초코 먹고 싶다며. 아. 뭐 무슨 맛 할래? 이거 크리미 우유고 이거 알몬드 들어가서 크리미 우유 알몬드. 이거 맛있어.
오리지널 먹자. 이거 맛있을걸?
아니야, 이거 먹어 이거. 이거 맛있어. 어우, 나 믿어.
알았다.
아, 어우, 뭐야, 뭐야.
화났나? 다 던졌구나. 됐다, 됐다.
가자.
이거 맛있나, 이거?
라면 먹을까?
아몬드. 라면 좋지. 이거 뭐지? 이거 라면이가.
그냥 컵이네. 이런 거 넣으라고 하나 봐.
아, 와, 요플레.
포도 먹을래. 포도 요플레.
완전 똥 잘 나오겠다, 이거 먹으면.
이거 맛있어.
이건 뭐지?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데?
브라우니.
뭐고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?
브라우니.
그럼?
검은색이라 가지고.
어, 빵이다. 빵 먹을까?
아니야, 수건이다.
햄버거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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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튀기빵, 새끼 햄버거.
얼마고?
5,500일. 큰 것도 5,500일.
그럼 큰 거 사 먹지.
근데 라면이 안 났나?
라면 나중에 먹지. 삶은 계란이다.
어.
국수치 삶은 계란 라면에 넣어 먹자.
그래.
햄도 넣어 먹을래?
그래, 하나 먹자. 오빠 뭐 먹을 건데? 찐?
나 이거 먹을래. 아까 옆에 남자 먹고 맛있어 보여.
매운데? 에, 안 된다. 배 아프다.
왜? 아니다, 괜찮다. 나 매운 거 잘 먹는다. 아, 아까 옆에 남자 너무 맛있게 먹더라고.
그냥 그 저녁 되겠지?
아, 끈질한. 몇 시인데?
4시 반.
아, 되겠네. 아, 편하다. 물 안 끓여돼가지고. 아, 이렇게 물 부어서 먹으면 이거 안 맵겠다.
에?
어?
물 버리고 소스 국물 먹으려고야?
아니, 나 이렇게 먹을래. 아까 그 남자 이렇게 먹는 거 맛있어 보이더라고.
진짜로?
어.
뜨거워, 오빠.
괜찮다. 이렇게 물 안 튄다. 단짠단짠이다. 초콜릿부터 먹어야 된다.
초콜릿부터 먹어야 된다고?
응.
그럼 마지막에 먹는 거 아니야?
자.
아니야, 나중에 먹을 거야.
와, 좀 살 것 같다. 당 떨어졌었는데. 맛있나?
응, 싸고 오빠. 어. 계란을 이렇게 꽁, 우와, 미쳤다. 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공짜 나오다고.
물 나오다고. 물 붓는데 구멍 뚫어가지고.
아, 그래?
이 젓가락으로 콕콕콕 해가지고.
아, 물 넣어서 이렇게 닫고 콕콕콕 해서 물 빼요.
그리고 소스 뿌려가지고 비벼서 먹는 거지.
어.
근데 그 남자는 그냥 국물로 먹더라고.
이 남자도.
아, 햄은 너무 까기 힘들게 돼 있다.
캄보디아 햄. 큰 것도 있는데 작은 것도 있는데. 안 어려워.
어려워. <laughs> 어렵다 이거.
장난해.
한참 걸리고, 깠나?
자,
깠어. 알았어.
조심해. 짜면 막 튀어나온다. 매워요.
뭐 들어갔는데 매운데 고추랑 뭐 생선 어묵인가?
응, 돼지 껍데기도 들어갔네.
맛있네. 쫄깃쫄깃하다. 아, 맛있겠지?
응.
아, 맛도 안 나는데 엄청 밍밍한데?
물 넣으면 싱거워지지.
아, 그 남자 어떻게 먹었지 이거? 엄청 맛있게 먹던데.
몰라서 먹어보겠습니다.
와, 잘 먹었다. 살 것 같다. 아, 기분 확 살았나. 이렇게 먹던 게
우리 여기 편의점에 한 4시 반 동안 있었다.
4시간 반이나 있었다고?
응. 저 웨이팅룸 올라갈래?
그런 데가 있었나?
있었지. 당연히 있지.
에? 몰라서 여기 기다렸던 거잖아.
아니, 그냥 여기 밑에 있어가지고 편해서.
에, 나 몰랐는데. 그럼 가자. 그런 데 있으면 그거 뭐 편하나 거기?
뭐 에어컨 있고 버스 의자 있고.
아, 그럼 가자, 가자. 에어컨 있으면 가자.
오, 뭐하노?
왜 이런 데 있으면 또 올라가 보고 싶지 않나?
몰랐나?
여기 가방 끌고 올라가는 데구나.
부러진다.
<laughs> 아, 여기 잘 돼 있네. 왜 에어컨 켜놨는데 사람들 다 밖에 있지? 여기 시원한데 놔두고.
앉아.
시원한 게 중요하지. 아, 살겠다. 아, 시원하다.
근데 이게 숟가락 안 갖고 왔네.
마시지 뭐.
내가 내려서 갖고 올게.
그럼 감사하지.
썸요 슬라프리어 바나 큰치라. <laughs> 와, 소 크네. 밖에 기다리는 사람 엄청 많네요. 위에 쉬는 데인데 왜 다 밖에서 기다리지? 내가 생각해봤는데 사람들 밑에 엄청 많거든. 여기 쉬는 데 있는지 모르나 봐. 왜 더운데 다 밖에 있지?
안 더우니까.
안 덥다고?
아, 따뜻하게 좋아하게.
우리 좀 몸이 피곤한 것 같다.
가자. 피곤하지. 몇 시간밖에 못 잤잖아. 5시간, 4시간 정도.
그리고 좀 많이 돌아다녔다, 이가.
응, 많이 움직였고.
아, 여기라고. 드디어 버스가 왔네.
ម៉ោង 3 កន្លះ
아, 드디어 집에 간다. 5시간 기다린 만큼 편하긴 편하다, 맞지? 갑시다.
응, 갑시다. 집에.
시엠립으로 또 10월 13일에 또 와야 된다. 아, 버스 타고 내려가고 피곤한 상태 시험 치겠나? 하루 자야 되는 거 아이가? 10일에 와서.
응,
그날을 기대하며. 여러분, 그럼 오늘 또 영상 시청 감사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시엠립에서 봐요.
고생하셨습니다. 접수하신다고.
고생했습니다. 오빠도. 껌딱지 하신다고.
아.